캘리포니아의 미군 기지, 매일 새벽 아무도 관심 없는 급식소에서 감자 깎고 김치 담그는 평범한 한인 아줌마 수진. 하지만 오늘은 뭔가 다릅니다. 부대 안은 새벽부터 군인들로 아수라장. 최신식 컴퓨터 장비, 사이렌, 비상경보, 그리고 코리안을 비웃던 미군 장교들조차 얼굴이 하얗게 질려버린 그날. 이 조용한 급식소 한쪽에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한 여성이 기지 전체의 운명을 바꿀 단 하나의 결심을 합니다. 왜 미군 기지 전체가 패닉에 빠졌던 걸까요? 도대체 평범한 요리사 아줌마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날 밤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부터 상상도 못할 반전 실화가 시작됩니다. 새벽 4시, 수진의 눈이 저절로 떠졌어요. 알람 시계가 울리기 전이었죠. 8년째 같은 시간, 같은 방식으로 하루가 시작됩니다. 작은 원룸의 침대에서 일어나 창문을 열었어요. 캘리포니아의 차가운 새벽 공기가 뺨을 스쳤습니다. 저 멀리 펜들턴 기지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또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거울 앞에 섰습니다. 45세 한국 여성의 지친 얼굴이 보였어요. 눈가 주름이 깊어졌고 흰머리도 늘었죠. 하지만 눈만은 달랐습니다. 뭔가를 숨기고 있는 눈이었어요. 샤워를 마치고 단정한 작업복을 입었습니다. 가슴에 달린 이름표에는 SUJIN PARK라고 적혀 있었어요. 8년 전부터 써온 이름이죠. 기지까지는 걸어서 20분. 혼자 걷는 길에서 수진은 늘 생각에 잠겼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언제까지 진짜 자신을 숨겨야 할까요? 답은 나오지 않았어요. 기지 정문을 통과할 때 경비병이 인사했습니다.
Good morning, Mrs. Park.
Good morning.
어설픈 영어로 대답했어요. 일부러 그랬죠. 영어를 못하는 평범한 한국 아줌마처럼 보이려고요. 급식소에 도착했습니다. 거대한 주방이 수진을 맞았어요. 곧 수천 명의 해병대원들이 아침을 먹으러 올 거예요. 감자를 깎고 양파를 썰고 고기를 준비했습니다. 다른 조리원들이 하나둘 출근했어요.
오늘도 김치 만들 거야, 수진.
한국 음식은 정말 매워. 어떻게 먹는 거야?
그들은 악의는 없었어요. 하지만 수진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자신을 그저 김치 아줌마 정도로만 생각하는 거죠. 오전 7시 해병대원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젊고 건장한 청년들이었죠. 수진은 그들을 보며 복잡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나도 한때는 군인이었는데.
그때였어요.
야, 코리안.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수진의 어깨가 움츠러들었어요. 마이클 톰슨 중령이었죠. 40대 초반의 건장한 백인 남성이었어요. 통신보안 담당이었죠. 그의 눈에는 늘 차가운 빛이 있었습니다.
오늘 김치찌개는 안 만드나?
비꼬는 투였어요. 주변 병사들이 웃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메뉴에 없어서요.
수진이 고개를 숙였어요. 심장이 빨리 뛰었죠.
역시 한국 여자들은 부엌일이 천직이야. 딱 맞는 자리에 있네.
톰슨의 말에 수진의 주먹이 꽉 쥐어졌어요. 하지만 참았습니다. 8년째 참아온 일이었죠.
다른 건 할 줄 아나? 컴퓨터 같은 거 말이야.
순간 수진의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왜 그런 질문을 하는 거죠? 아니요. 저는 요리만 해요.
그래. 그게 맞지.
톰슨이 비웃으며 사라졌어요. 수진은 손이 떨리는 걸 느꼈습니다. 8년 전 기억이 떠올랐어요. 한국군 사이버 사령부, 컴퓨터 앞에 앉아있던 자신의 모습, 동료들과 함께 웃고 있던 순간들, 그리고 그 모든 걸 잃게 된 그날.
윤중위, 이건 절대 당신이 한 일이 아니에요.
증거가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아니에요! 누명이라고요!
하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어요. 기밀 유출 혐의, 불명예 전역. 그날 밤 한강다리에서 내려다본 어두운 강물이 떠올랐습니다. 끝내고 싶었어요. 모든 것을. 하지만 살았죠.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수진 씨,
동료 조리원이 불렀어요.
괜찮으세요? 얼굴이 창백해요.
아, 네.
괜찮아요.
수진이 억지로 웃었어요. 점심시간이었습니다. 혼자 구석 테이블에 앉아 도시락을 먹었어요. 김치와 밥. 어머니가 해주시던 맛이었죠. 어머니는 지금 뭘 하고 계실까? 한국에 계신 홀어머니를 생각했어요. 딸이 미국에서 요리사로 일한다고 알고 계시죠. 진실을 말씀드릴 수 없었어요.
저기 또 혼자 먹네. 이상한 여자야. 친구도 없고.
동료들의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수진의 가슴이 아팠습니다. 오후 작업이 시작됐어요. 설거지를 하면서 수진은 창밖을 봤습니다. 젊은 해병들이 훈련하고 있었어요. 땀을 흘리며 열심히 움직이는 모습이었죠. 나도 저랬었는데 컴퓨터 앞에서 밤새 코딩하던 시절, 동료들과 함께 해킹 공격을 막아내던 때, 그때는 자랑스러웠어요. 나라를 지킨다는 사명감이 있었죠. 지금은 그저 감자나 깎고 있는 45세 여자일 뿐이었어요.
수진, 내일 새벽에도 나와줘.
특별 훈련 때문에 일찍 준비해야 해. 주방장이 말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수진의 귀에는 다른 말이 들렸어요. 특별 훈련, 사이버전 훈련 말이겠죠. 며칠 전부터 기지에 특수 장비들이 들어오는 걸 봤어요. 한미합동 훈련 준비였을 거예요. 수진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불안했어요. 혹시 자신의 정체가 들킬까봐. 퇴근 시간, 기지를 나서는 길에 톰슨과 마주쳤어요. 그가 수진을 째려봤습니다.
조심해, 코리안. 요즘 스파이들이 많다던데.
농담처럼 말했지만 눈은 차가웠어요. 수진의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하지만 태연한 척했죠.
저는 요리만 해요, 중령님.
집으로 돌아가는 길. 수진은 생각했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진실이 밝혀질 날이 올까요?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자신을 모함했던 진짜 범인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언젠가는 증명해 보일 거예요. 자신이 무죄라는 것을, 그리고 진짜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도. 그날이 생각보다 빨리 올 줄은 몰랐지만요. 원룸에 도착해 문을 열었습니다. 작고 쓸쓸한 공간이었어요. 하지만 수진에게는 유일한 안식처였죠. 침대 옆 서랍을 열었어요. 그 안에는 낡은 사진 한 장이 있었습니다. 한국군 사이버 사령부 시절의 동료들과 찍은 사진이었어요. 모두들 웃고 있었죠. 수진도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미안해, 얘들아. 조금만 더 기다려.
사진을 가슴에 안았습니다. 내일도 또 같은 하루가 시작될 거예요. 하지만 언젠가는 끝날 거예요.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수진은 견뎌낼 거예요. 그렇게 첫 번째 밤이 깊어갔습니다. 일주일 후 기지 전체가 들썩이기 시작했어요. 수진은 평소보다 일찍 출근했습니다. 급식소 창문으로 밖을 내다봤어요. 커다란 트럭들이 줄지어 들어오고 있었죠.
뭔가 특별한 일이 있나 봐요.
동료 조리원이 말했어요. 수진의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트럭에 실린 장비들이 보였어요. 최신식 컴퓨터와 통신 장비들이었죠. 사이버전 훈련 장비구나. 8년 전 기억이 떠올랐어요. 한미합동훈련 때도 이런 장비들이 왔었죠. 오전 9시 기지 방송이 울렸습니다.
한미 합동 사이버전 훈련이 3일 후 시작됩니다.
모든 부서는 협조 바랍니다. 수진의 손이 떨렸어요. 접시를 떨어뜨릴 뻔했죠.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하지만 전혀 괜찮지 않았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톰슨이 나타났습니다. 평소보다 더 차가운 표정이었어요. 수진을 똑바로 쳐다봤죠.
야, 코리안.
네, 중령님.
너 컴퓨터 진짜 못해?
갑작스러운 질문이었어요. 수진의 목구멍이 말랐습니다.
네, 전혀 모릅니다.
이상하네. 한국 사람들은 IT 잘한다던데?
톰슨의 눈이 날카로워졌어요.
특히 해킹 같은 거 말이야.
순간 수진의 혈액이 거꾸로 흐르는 기분이었어요.
저는 요리만 할 줄 알아요.
그래? 정말?
톰슨이 한 걸음 더 다가왔어요. 수진은 뒤로 물러섰죠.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라. 요즘 스파이들이 많다더라.
그리고는 비웃으며 사라졌어요. 수진은 한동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다리에 힘이 빠졌거든요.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지?
불안이 밀려왔습니다. 오후에 새로운 인물들이 나타났어요. 사이버전 전문가들이었죠. 젊고 똑똑해 보이는 장교들이었어요. 그중 한 명이 급식소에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훈련을 담당하는 김소령입니다.
한국인이었어요. 수진의 가슴이 뛰었죠.
혹시 한국 분이세요?
김소령이 수진에게 한국말로 물었어요.
네, 맞습니다.
반갑네요. 고향이 어디세요?
서울입니다.
잠깐이지만 따뜻한 대화였어요. 8년 만에 처음으로 편안함을 느꼈죠. 하지만 그것도 잠시였어요.
수진 씨는 여기서 뭘 하세요?
요리사입니다.
아, 그렇군요. 힘내세요.
김소령이 웃으며 사라졌어요. 수진은 씁쓸했습니다. 자신도 한때는 그런 장교였는데. 저녁 시간, 수진은 급식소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메뉴 관리를 하는 척했죠. 하지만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어요. 기지 네트워크를 살펴보는 거였죠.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춤추듯 움직였어요. 8년 전 실력이 되살아났습니다. 이상해. 뭔가 이상한 흔적들이 보였어요. 아주 미세한 침입 흔적들이었죠. 누군가 정찰하고 있어. 전문가의 직감이었어요. 누군가 기지 시스템을 노리고 있었죠. 하지만 신고할 수 없었어요. 어떻게 설명하겠어요? 요리사가 어떻게 이런 걸 알았냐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하죠? 수진의 머리가 복잡해졌어요. 그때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급하게 화면을 바꿨어요. 메뉴 화면으로 돌아갔죠.
아직도 일해요?
김소령이었어요.
네. 내일 메뉴 정리하고 있어요.
고생 많으세요.
김소령이 컴퓨터 화면을 슬쩍 봤어요.
컴퓨터 잘 다루시네요.
심장이 쿵 떨어졌어요.
아니에요. 간단한 것만요.
그래도 대단해요. 저희 어머니는 컴퓨터 켜는 것도 힘들어 하신데.
다행히 의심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럼 수고하세요.
김소령이 나갔어요. 수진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위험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온 수진은 잠들 수 없었어요. 침입 흔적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거든요. 중국 해커들의 수법이야. 확신이 들었어요. 8년 전에도 비슷한 공격을 막아낸 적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요리사 박수진일 뿐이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기지가 더욱 바빠졌어요. 훈련 준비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죠. 수진은 평소처럼 요리를 했어요. 하지만 마음은 편하지 않았죠. 공격이 언제 시작될까? 불안이 커져갔어요. 점심시간에 톰슨이 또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장교들과 함께였어요.
야, Korean.
큰 소리로 불렀어요. 주변 사람들이 모두 쳐다봤죠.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톰슨이 동료들에게 말했어요.
한국에서 온 요리사가 이런 중요한 시설에 있다는 게 말이에요.
수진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혹시 다른 목적이 있는 건 아닐까요?
중령님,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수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왜? 기분 나빠?
톰슨이 비웃었어요.
의심받기 싫으면 조심해야지.
그 순간 수진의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어요. 참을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섰죠. 하지만 꾹 참았어요. 8년째 해온 일이었으니까요.
죄송합니다.
고개를 숙였어요. 톰슨이 만족스러워했어요.
그래, 그게 맞지.
오후 내내 수진은 침울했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요? 언제까지 무시당해야 할까요? 저녁이 되자 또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침입 흔적을 더 자세히 살펴봤죠. 내일 모레면 공격이 시작될 거야. 확신이 들었어요. 모든 징후가 그걸 가리키고 있었죠. 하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수진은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죠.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질 거야. 스스로에게 다짐했어요. 그때까지 견뎌야 해. 하지만 그 언젠가가 이틀 후라는 걸 수진은 몰랐어요. 폭풍이 몰려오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폭풍 속에서 수진은 선택해야 할 거예요. 계속 숨어 살 것인가, 아니면 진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 것인가. 그날 밤 수진은 오래도록 잠들지 못했어요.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리고 있었거든요. 8년간 잠들어 있던 진짜 자신이 깨어나려 하고 있었어요. 훈련 당일 새벽 3시에 사이렌이 울렸어요. 수진은 벌떡 일어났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죠.
이건 훈련 사이렌이 아니야.
8년 전 기억이 번개처럼 스쳤어요. 진짜 공격이 시작된 거예요. 급하게 옷을 입고 기지로 달려갔습니다. 기지 전체가 아수라장이었어요. 병사들이 뛰어다니고 장교들이 소리를 지르고 있었죠.
모든 시스템이 다운됐습니다. 통신이 안 됩니다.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해킹당했어요.
수진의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급식소로 뛰어가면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예상한 대로군. 하지만 이렇게 빨리, 이렇게 강력하게 공격할 줄은 몰랐어요. 급식소에 도착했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모두들 긴급 상황에 대응하느라 바빴던 거죠. 수진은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화면을 켰는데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기지의 모든 네트워크가 붉은색으로 물들어 있었어요. 해킹당했다는 신호였죠. 레드 드래곤. 화면에 떠오른 해커 조직 이름이었어요. 중국의 최고 해킹 그룹이었죠. 수진의 손이 떨렸어요. 8년 전에도 이들과 싸웠었거든요. 그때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톰슨이 들어왔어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있었죠.
야, 너. 수진을 손가락으로 가리켰어요.
뭐 하고 있는 거야?
저는 그냥.
수상하다고 했잖아.
톰슨이 소리쳤어요.
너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 아니야?
순간 수진의 안에서 뭔가가 폭발했어요. 8년간 참아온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죠.
지금 그런 말 할 때가 아니에요.
수진이 일어섰어요.
기지 전체가 위험한데 저를 의심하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요?
뭐라고?
톰슨의 눈이 커졌어요. 그때 김소령이 뛰어들어왔습니다.
중령님, 큰일입니다.
뭔데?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완전히 장악당했어요. 이대로 가면
김소령의 얼굴이 창백했어요.
적의 미사일을 막을 수 없어요.
톰슨이 비틀거렸어요.
그럴 리가. 우리 보안 시스템은 최고인데.
레드 드래곤이에요.
수진이 말했어요. 두 사람이 수진을 쳐다봤죠.
뭐라고 했어요?
김소령이 물었어요.
레드 드래곤이라는 중국 해커 조직이에요. 이미 3일 전부터 정찰하고 있었어요.
당신이 어떻게 그걸 알아요?
수진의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제 되돌릴 수 없었어요.
저는
그때 또 다른 병사가 뛰어들어왔어요.
보고합니다. 사이버전 전문가들이 모두 무력화됐습니다.
뭐?
시스템에 접근할 수가 없어요. 완전히 차단됐습니다.
톰슨이 주저앉았어요.
끝났구나.
하지만 수진은 달랐어요. 8년 전 그날의 기억이 생생했거든요. 동료들과 함께 적의 공격을 막아냈던 그 순간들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수진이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뭐 하는 거야?
톰슨이 소리쳤어요. 하지만 수진은 이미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손가락들이 번개처럼 움직였죠. 8년간 잠들어 있던 실력이 되살아났어요.
이건 뭐야?
김소령이 놀란 눈으로 화면을 봤어요. 수진이 해커들의 공격 경로를 역추적하고 있었거든요.
당신 정말 요리사예요?
수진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집중해야 했거든요. 화면 속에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었어요. 코드 대 코드의 싸움이었죠.
레드 드래곤, 너희들이 먼저 시작했어.
수진의 눈에 서늘한 빛이 돌았어요. 손가락이 더욱 빨라졌습니다. 복잡한 코드들이 화면을 가득 채웠죠.
저건 전문가 수준이야.
김소령이 중얼거렸어요. 수진은 적의 공격을 하나씩 막아냈어요. 방어벽을 다시 세우고 침입 경로를 차단했죠. 땀이 이마에 맺혔어요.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미사일 방어 시스템 복구.
화면에 녹색 불빛이 켜졌어요.
통신 시스템도 복구됐어요.
김소령이 흥분해서 말했어요. 하지만 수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진짜 공격은 지금부터였거든요.
아직 안 끝났어요.
수진이 말했어요.
이건 1차 공격일 뿐이에요. 진짜는 지금부터예요.
과연 수진의 말이 맞았어요. 화면에 새로운 경고가 떴죠.
2차 공격 시작.
이번엔 더욱 강력했어요. 레드 드래곤이 진짜 실력을 보여주기 시작한 거죠. 수진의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8년 전 동료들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함께 싸웠던 그들이요.
미안해, 얘들아. 이제 혼자 싸워야 해.
수진이 키보드에 손을 올렸어요. 진짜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레드 드래곤 대 박수진. 세계 최고 해커 조직과 한 명의 한국 여성 사이의 대결이었어요. 화면 속에서 붉은 용과 푸른 봉황이 싸우는 것 같았죠. 수진의 얼굴에 집중의 빛이 돌았어요. 8년간 숨겨온 진짜 실력을 보여줄 시간이었어요.
이제 진짜 내가 누구인지 보여줄게.
수진의 손가락이 더욱 빨라졌어요. 톰슨과 김소령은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죠. 그들 앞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평범한 요리사가 세계 최고의 해커로 변신하는 기적이요. 수진의 긴 밤이 시작됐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8년 전 동료들의 영혼이 함께 싸우고 있었거든요.
끝까지 간다.
수진의 눈에 불꽃이 타올랐어요. 사이버 공격을 막은 지 한 시간이 지났어요. 수진은 여전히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죠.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김소령이 물었어요.
역추적하고 있어요.
수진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눈빛은 날카로웠어요.
공격자들이 누구인지 찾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방금 전까지 요리사였던 여자가 해커들과 싸우고 있었거든요. 화면에 복잡한 코드들이 흘러갔어요. 수진의 표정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이상해요.
뭐가요?
공격 경로가 너무 익숙해요.
수진의 손이 잠시 멈췄어요. 뭔가 떠오르는 게 있는 것 같았죠.
8년 전에도 이런 공격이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수진을 쳐다봤어요.
한국에서 말이에요. 그때도 중국 해커들이었죠.
수진이 계속 타이핑했어요. 화면에 새로운 정보들이 나타났죠.
찾았다.
갑자기 수진이 소리쳤어요.
공격자들의 진짜 정체를 찾았어요.
화면에 떠오른 건 놀라운 정보였어요.
이건 윌슨 대령의 접속 기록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어요. 윌슨 대령은 8년 전 톰슨의 상관이었던 사람이었거든요.
말도 안 돼!
톰슨이 소리쳤어요.
윌슨 대령은 이미 죽었어요. 5년 전에.
맞아요.
수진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그의 계정은 살아있었어요. 누군가 계속 사용하고 있었죠.
더 많은 정보가 화면에 나타났어요. 은행 계좌, 도박 사이트 접속 기록, 그리고 중국으로 보낸 기밀 정보들.
8년 전 한국에서 일어난 기밀 유출 사건도 이 사람이 한 거예요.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는 무죄였어요.
순간 주변이 조용해졌어요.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8년간 참아온 억울함이 터져 나왔어요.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더 이상 말을 이어갈 수 없었어요. 그때 문이 열렸어요. 높은 장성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별이 4개나 달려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일어나 경례했어요.
앤더슨 장군님.
장군은 수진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당신이 윤수진 중위요?
수진의 심장이 멈출 것 같았어요. 진짜 이름을 불렀거든요.
네, 맞습니다.
8년간 찾고 있었소.
앤더슨 장군의 목소리는 따뜻했어요.
당신이 무죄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증거가 없었죠.
수진이 고개를 들었어요.
이제 모든 게 밝혀졌소.
장군이 화면을 가리켰어요.
윌슨 대령이 도박 빚 때문에 중국의 정보를 팔았어요. 그리고 당신에게 누명을 씌웠죠.
수진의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8년간 기다려온 순간이었거든요.
미안했소, 중위.
장군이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나라가 당신에게 잘못했소.
주변 사람들도 모두 숙연해졌어요. 특히 톰슨은 얼굴이 새하얘졌어요.
수진 씨. 아니, 윤중위님.
톰슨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몰랐어요.
수진이 톰슨을 쳐다봤어요. 더 이상 화나지 않았어요.
알았어도 달라지지 않았을 거예요. 아니에요. 정말 몰랐어요.
톰슨이 무릎을 꿇었어요.
8년 전 훈련에서 당신에게 졌을 때부터 저는 질투했어요.
수진이 놀랐어요.
한국에서 온 여성 장교가 저보다 뛰어나다는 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톰슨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그래서 당신이 문제를 일으켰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기뻤어요.
충격적인 고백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알았어요. 당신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수진은 복잡한 기분이었어요. 화가 나면서도 동시에 이해됐거든요.
일어나세요, 톰슨 중령.
수진이 부드럽게 말했어요.
과거는 과거예요.
용서해 주시는 건가요?
편견은 누구에게나 있어요. 중요한 건 그걸 인정하고 바꾸려 노력하는 거죠.
앤더슨 장군이 박수를 쳤어요.
훌륭한 말씀이오.
그리고 수진에게 다가왔어요.
이제 복직 문제를 논의해야겠소.
복직이요?
당연하죠. 당신은 여전히 우리 군의 소중한 인재예요.
수진은 잠시 생각했어요.
한국군으로 돌아가는 건가요?
그것도 좋지만 다른 제안이 있어요.
장군이 미소를 지었어요.
한미 사이버 보안 협력 프로그램의 책임자가 되어주세요.
수진의 눈이 커졌어요.
양국의 사이버 방어 체계를 함께 구축하는 일이에요.
저 같은 사람이 그런 중요한 일을?
당신보다 적임자는 없어요.
장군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오늘 당신이 보여준 실력이 그 증거예요.
수진은 눈물을 닦았어요.
감사합니다. 받아들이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쳤어요. 8년간의 긴 터널이 드디어 끝났어요. 일주일 후 수진은 새로운 사무실에 앉아 있었어요. 벽에는 한미 양국 국기가 나란히 걸려 있었죠. 문이 열리고 젊은 장교들이 들어왔어요.
윤 책임자님, 오늘 브리핑 준비됐습니다.
고마워요.
수진이 미소를 지었어요. 회의실로 향하는 길에 급식소를 지나쳤어요. 그곳에서 일하던 동료들이 손을 흔들었어요.
수진 씨, 잘 지내세요.
고생 많으셨어요.
수진도 손을 흔들었어요. 가슴이 따뜻해졌죠. 그때 톰슨이 나타났어요.
윤 책임자님.
정중하게 경례했어요.
덕분에 많이 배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톰슨 중령.
둘은 악수를 했어요. 진심이 담긴 악수였죠. 회의실에 도착했어요. 한국과 미국의 사이버 전문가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진이 당당하게 말했어요.
오늘부터 함께 일하게 된 윤수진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쳤어요.
우리의 목표는 사이버 공격으로부터 두 나라를 지키는 거예요.
수진의 목소리는 확신에 차 있었어요.
편견과 차별 없이 실력으로만 평가받는 팀을 만들겠어요.
회의가 끝난 후 수진은 홀로 창가에 섰어요. 태평양이 보였어요. 푸른 바다가 끝없이 펼쳐져 있었죠. 휴대폰이 울렸어요. 한국에서 온 전화였어요.
어머니?
수진아, 뉴스 봤다. 정말 자랑스럽다.
어머니의 목소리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8년간 고생했구나.
이제 괜찮아요, 어머니.
우리 딸이 최고야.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기쁨의 눈물이었죠. 전화를 끊고 다시 바다를 바라봤어요. 8년 전 모든 걸 잃었을 때는 절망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거라고 믿었죠. 그리고 정말로 그날이 왔어요. 이제 새로운 시작이에요. 편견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새로운 여행이었죠. 수진은 주먹을 꽉 쥐었어요.
이제 진짜 시작이야.
바람이 불어왔어요. 따뜻하고 희망찬 바람이었죠. 수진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어요. 그리고 그 인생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거예요. 실력으로 인정받고 편견을 극복하고 진실이 승리한다는 희망을요. 8년간의 긴 겨울이 끝나고 드디어 봄이 왔어요.